나가자마자 포레스트한테 <gasps> 와, 미쳤어. 몇 명이 온 거야. 어! 와! 그냥 한 방이네. 잠깐만. 일단 여기 몇 명인지 보자. 지금 몇 명이 들어와 있는 거지, 여기? 여기를 잡으러? 방금 저 사람 말로는 육십육 명이 오겠다고? 잡으러?
음.
이럴 수가! 육십팔 명. 서버 칠십 명인데 육십, 육십팔 명? 나, 나 못 들어갈 수도 있겠다. 지금 빨리 다시 들어가야겠다. 와, 서버 꽉 찼네. 꽉 찼어. 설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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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어이, 무서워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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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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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내 템, 내 템. 와, 씨. 몇 마리야? 헐! 아이스 타이탄 오셨다.
Oh my god.
잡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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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라. 점프한다.
I'll be back.
도망갔다, 도망갔다. 와. 나 일단 템 좀 먹어야 되는데. 뭐 없니? 얘가 다 갖고 있었네. 아! 아니! <laughs> 미쳤어. 타이탄이 엄청 세구나. 자, 이쯤 돼서 중국인들 한번 말하는 상황을 <laughs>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살아납니다. 또 죽나, 또 죽나, 또 죽나요? 와.
我靠！
목소리가 약간 좀 포기 상태죠, 얘네 지금? 소리가 잘 안 들리네. 말해봐. 와! 야, 씨! 아우! 또 죽어, 또 죽어.
没什么重要的东西了吧？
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중국인이 하나, 둘, 셋. 저 포함 여덟 명이 들어와 있고.
没事，那边啥东西都没了。
애들이 목소리 힘이 하나도 없네. 힘이 하나도 없어.
哇哇，好嗨啊！他那个树人直接把我给抓走了，然后我就死了。
啊，对，我也是，这什么鬼？
哇，这都可以。
와.
这在哪搞的这些东西？
타이탄에 다 죽네.
灭绝，灭绝。
那沙漠泰坦也是在灭绝弄的吗？
啊，冰上也是啊，
两千多级啊，两千多级吗，大哥？
또 죽었다. 와.
好像是。
슬퍼, 애들이. 가보자. 죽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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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나? 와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미쳤어! 뭐야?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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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얘들아! <laughs> 와. 와, 여기서 나가면 죽는다. 와, oh my god. 와. 다 부서진다, 다 부서진다, 다 부서진다.
这要跑。
안녕. 카메라 hi.
我很
他这个
파라케리움 자동폭탄. 와, 난리 났다. 뛰어. 와!
呀，
포레스트 타이탄까지 있어?
就是沙漠泰坦是怎么弄弄怎么弄过来的？
포레스트 타이탄하고 사막 타이탄. 타이탄을 세 개 다 끌고 왔네, 미친.
这个
你也太高了吧我！
Oh my god. 타이탄만 없으면 어딜 버티겠는데 타이탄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하네.
见这玩意儿，
나가지 말고, 나가지 말고 지켜봐야겠다. 포레스트 타이탄 체력이 계속 맞고 있는 것 같은데 달지가 않네.
沙都
어, 나는 개찐따야.
哎，你们把那个蓝花都发电机那个图片拿回来了吗？
他又拿不走，没 用。
자, 얘네들 말하는 거 보니까 나가자마자 포레스트한테 <gasps> 와, 미쳤어. 몇 명이 온 거야.
Oh my god!
我小小鹿一块直接电死了都。
헐. 전원 끊겼다. 전원 끊겼다.
对对你也可以，网页直接开小电话，
와. 와. 어, 와우. 와우.
不是，你们要看 着他们把咱 家给抄了拆了呗。
와, 부서진다. 부서진다, 여기도. 와, 여기까지 왔어.
这 S S 不是也也也是外国人吗？
포레스트랑 desert. 아, desert 타이탄 위에 포레스트를 태우고 왔네? 보니까. 어우! 어, 어, 어. 어. 와, 다 부서진다, 다 부서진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빨리 밟는다. 아!
刚才说那个那个房间号多少？
哎呦，好多人呐！哎呦，
房间号多少？
哟，好多人啊，好多人啊，好多人啊，好多人！
幺五九七八幺。
<laughs> 사람 개 많아, 사람 개 많아. <laughs> 다시 가본다. 가자! 어이? <laughs> 외국인들하고 중국인 연합이네, 연합. 짜잔. 자, 저기는 망하고 우리는 이제 다시 일로 왔습니다. 짜잔!